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이일 드디어 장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황 분석을 통해서 내일의 종목을 같이 선정해보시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 외국인 조종사가 복귀 소식이 들렸는데요. 앞으로 컨택트주에 대한 변화가 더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또한 교촌치킨 관련된 주식이죠. 바로 교촌 에프앤비가 상장하는 날이었는데요. 주식시장에 뜨거운 열풍을 불어왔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최근에 화이자 소식에 이어서요, 바로 모더나 쪽으로 관심이 좀 넘어가고 있다 보실 수 있겠는데요. 모더나 관련주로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종목들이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또한 트래블 버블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두 나라 간의 협정을 맺어서 여행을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항공업과 여행업계의 흐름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또한 한화큐셀 태양광 발전소 건설 소식과 유니셈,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와 같은 여러 기업들의 실적 발표 현황을 살펴보시고 신혼부부 특공에 대한 내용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증권사 리포트는요, 한 기업을 선정하지 않았고 조선 기계 쪽의 업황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주요 종목으로는 백신 유통 관련해서 태경케미컬이 굉장히 높은 상승을 얻었고요. 교촌 에프앤비의 상장 소식과 대한해운 상한가, 여러가지 상한가 소식들을 같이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 해서 우연히 말씀드렸는데요. 태경케미컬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 백신 유통 관련주에 대한 흐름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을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 시를 기준으로 오르는 테마들을 뽑아봤는데요. 해운업과 조선업 쪽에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와 관련하여 조선 기자재 관련된 기업까지 큰 상승이 일어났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꾸준히 오르고 있다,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영상 콘텐츠 관련해서 이쪽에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 위지윅 스튜디오, 뭐 케이엠에이치 등 여러가지 종목의 같이 테마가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모더나로 좀 엮이면서 주가의 흐름을 이끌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해운과 조선업, 계속 엘엔지 관련된 종목들이 꾸준히 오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촌이 상장을 하였는데요. 바로 교촌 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공모주 청약 경쟁률이 천삼백십팔 대 일이었습니다. 상장 첫날 잠깐 빠지는 모습 보였지만 다시 한번 급등을 하면서 결국 좋은 결과로 마감을 하였는데요. 교촌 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사업을 굉장히 확장하고 있고 매출도 굉장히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예상 매출액 대비 내년에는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오히려 저평가된 수준이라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뭐 대규모 매도 대기 물량인 오버행 우려도 없다, 여러가지 점으로 주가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보유한 주식은 상장 후 육 개월 이후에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때까지는 계속 굉장히 흐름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교촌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도 전체 주식 수준의 뭐 십팔 점 육일 퍼센트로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보유를 할 것이라 예상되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기업으로서 이렇게 직접 상장을 하는 좋은 결과를 거두었는데요. 앞으로 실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교촌치킨의 시장 지배력과 뭐 해외로 퍼져가는 그런 모습까지 같이 한번 성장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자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고 모더나 주가가 상승했다. 간밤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모더나도 화이자와 비슷한 결과를 내놓을 것이라는 좋은 전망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오늘 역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요 백사십삼 명으로 오 일 연속 세 자릿수를 기록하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코로나 백신이 나와서 전체적인 시장이 안정화되는 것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슈는 정부가 드디어 택배기사 관련해서 큰 칼을 꺼내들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는데요. 택배기사 일일 작업시간을 제한하면서 주 오 일 근무를 하겠다. 과로 방지 대책을 구체적으로 내놓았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표준 계약서를 마련한다고 하고요. 결국 택배기사도 주 오 일 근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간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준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또 주간 택배기사 같은 경우에는 오후 열 시 이후에 심야 배송을 제한하도록 권고할 방침이라고 하고 있고요. 택배기사의 과중한 업무 부담 원인으로 지목되는 택배 분류 작업 같은 경우에는 노사의 의견을 수렴을 통해서 명확하고 세분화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 택배 산업 쪽에 많이 변동이 있을 것 같고 이와 관련된 종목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김현미 장관은요, 택배기사 수수료 저하를 이야기하는 홈쇼핑 등 대형 화주의 불공정 관행을 조사하고 필요한 부분을 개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지난해 기준으로 택배기사의 배송 수수료는 한 건당 팔백 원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수수료가 하락할수록 택배기사는 소득 유지를 위해서 배송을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요. 이른바 백마진 관행에 대한 조사에 착수하기로 했고, 마진은 택배사가 대형 화주에게 지급하는 일종의 리베이트이기 때문에 배송 한 건당 육백 원 수준으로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런 불공정 거래까지 다 개선을 시켜서 시장을 바로잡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택배기사의 산재보험 가입을 확대하는 방안도 추진되고 있으니까요. 하루빨리 이런 문제가 개선이 되어서 고생하시는 택배기사분들에게 큰 업무 환경이 개선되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 부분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홍콩과 바로 싱가포르가 드디어 트래블 버블을 시작했습니다. 트래블 버블 들어보셨나요? 트래블 버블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방역이 우수한 두 국가가 이상이 서로 맺는 여행 협약입니다. 바로 이 협약이 체결될 경우에는 협약국에 있는 여행객들끼리는 서로 격리 조치 없이 상대국을 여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매-, 계약을 맺어버리는 건데요. 앞으로 싱가포르와 홍콩 먼저 트래블 버블을 시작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그런 나라들 사이에서는 계속적인 여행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운항을 하루 일 회로 제한하고 여행객 수를 회당 이백 명으로 한정했다고 하는데요. 홍콩에서 싱가포르로 가는 승객 같은 경우에는 출발 칠십이 시간 전에 홍콩 정부가 승인한 열아홉 개 연구소 중 한 곳을 들려서요. 자비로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다만 싱가포르 도착 후에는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또 싱가포르발 여행객 같은 경우에는 출발 전 삼 일 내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홍콩에 도착해서는 다시 진단을 다시 한번 받아야 된다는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트래블 버블 협약을 맺은 국가는요, 바로 라트비아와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이렇게 삼 개국이 협약을 맺었네요. 또 인도네시아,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목적으로 방문을 할 경우에는 트래블 버블을 실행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호주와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트래블 버블 협약을 이미 체결했네요. 오늘 이어서 홍콩과 싱가포르도 트래블 버블 체결 국가에 합류한 만큼 앞으로 점차 확대될 예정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홍콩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국과 일본, 태국, 호주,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베트남, 프랑스, 스위스, 독일, 싱가포르 열한 개 국가와 트래블 버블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니까요. 저희 대한민국에도 큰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항공사 엘씨씨 같은 경우에는요, 티웨이 항공이 인천, 일본, 도쿄, 나리타, 인천, 오사카, 간사이 노선을 재개하였습니다. 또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일부터 인천, 도쿄 노선을 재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저가 항공사들이 중국 노선 취항을 또 재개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이렇게 서서히 항공의 문이 열린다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을 비롯한 아홉 개 국가 지역에서 수위를 레벨 삼 방문 중단 권고에서 레벨 이로요. 불필요한 방문 자제 권고로 낮추면서 비즈니스 트랙을 입국을 예외적으로 허용했다. 이렇게 하면서 재개의 흐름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하늘길이 열려서 아직 탑승률이 저조한데요. 현재 항공사들의 평균 탑승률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국제 노선이 늘어나는 긍정적인 조짐은 있지만 항공산업 시장이 회복되는 현상으로 아직 볼 수 없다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트래블 버블을 체결해야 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대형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도 지난달 중국 노선을 재개했기 때문에요. 대한항공에서 인천 정저우 운항을 팔 개월 만에 재개하였고 최근에는 선양, 광저우, 텐진까지 노선을 확대하였습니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인천 하얼빈 노선을 칠 개월 만에 운항했고요. 창춘, 난진, 청두 등 세 개 노선을 추가했습니다. 루프트한자 같은 경우에는요, 독일 뮌헨 함부르크 노선에 코로나십구 항원 신속 검사 서비스를 개시했다고 밝혔는데요. 루프트한자는 바이오테크 기업인 센토진 메디커버 그룹과 협력해서 매일 두 차례 특정 항공편을 이용하는 모든 승객에게 코로나십구 항원 신속 검사를 무료로 제공한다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이내 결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발급된 음성 결과를 제시하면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이 바로 항공에 탑승할 수 있다. 이렇게 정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앞으로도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시는요, 다시 날자 항공여행마켓 여행상품 할인 판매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국내외 항공권을 여행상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시장의 문을 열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국제선 운항이 중단된 김해공항의 운항 정상화와 코로나 여파로 직격탄을 맞은 김해공항의 취항 항공사 여행업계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했는데요. 항공여행 마켓 같은 경우에는 에어부산과 제주항공 등 엘씨씨를 비롯해서요, 트립 어드바이저 선정 이공일구 세계 최고 항공사인 싱가포르 항공과 내년 부산발 유럽 직항 노선에 취항 예정인 핀에어 등이 같이 참가해서 좋은 쪽의 상품을 팔기 시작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국비 지원금 할인액에 적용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시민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반가운 소식은요, 대한항공이 다음 주부터 외국인 조종사의 복귀를 허락했다는 내용인데요. 무급 휴직 중이던 외국인 조종사 사십 명을 다음 주부터 화물기에 차례로 현장에 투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최근 항공 화물 수요가 늘면서 대형 기종을 운행할 수 있는 조종사가 부족해서요, 노조와 사측과 합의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이뤄냈다고 하고 있고요. 십 년 이상 근무한 베테랑 조종사부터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전체적인 업황의 회복을 기대해보겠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한화큐셀 합천댐의 수상태양광 발전소 건설이라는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런 수상태양광 발전소 기술 같은 경우는요, 육상보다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데 부유식 구조물 기술을 융합해서 물에 뜨는 구조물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자 영향이 적고요, 모듈 냉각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발전량이 십 퍼센트 높게 나온다. 굉장히 좋은 고효율의 발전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간 육만 명이 연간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합천댐에 있는 수상 태양광 발전소가 앞으로 수상 태양광 발전소 흐름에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태양광 쪽으로 해서 신재생에너지와 연관되어서 이쪽에 더 발전이 크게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유니셈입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사억 원으로 전년비 이십구 퍼센트 증가했다는 좋은 소식이 나왔고요. 디스플레이 업황이 호재로 이어지고 있다. 회사 측은 사 분기에도 호실적을 전망하고 있다고 내용이 나왔는데요. 삼 분기에 아무래도 엘지디스플레이가 파주 공장에 오엘이디 투자를 재개하면서 장비 공급이 발생해서 덕분에 유니셈이 디스플레이의 호황을 이뤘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상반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연됐던 물량 또한 뒤늦게 이뤄진 부분이 있다고 하니까요. 앞으로 사 분기 점점 좋아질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인바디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육십팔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는 십일 점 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오히려 주가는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바이든 후보의 친환경 헬스케어에 대한 종목들을 한번 집중해 보시는 차원에서 헬스케어 관련 종목으로 인바디가 정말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조 삼천삼백억 원으로요. 전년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을 하였는데요. 올해 삼, 사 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팔십팔 퍼센트나 증가를 하면서 이조 삼천삼백이십이억 원으로 잠정 집계가 되었습니다. 매출액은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지만요. 당기 순이익이 사백십구 퍼센트나 늘어난 좋은 결과를 이뤘네요.
또 하나머티리얼즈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비 칠십이 점 오 퍼센트를 상승하는 그런 좋은 모습이 나왔고요. 같은 기간 매출액 또한 오십이 점 구육 퍼센트 늘어나면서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요, 삼 분기 영업 손실이 이천이백삼십칠억 원으로 전년비 적자가 확대됐다는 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주가의 흐름은 크게 반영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쪽의 분야의 업황이 좋아질 것이라는 예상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삼십오억으로 전년비 육십일 퍼센트 상향을 했다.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기 순이익 또한 이십구억 원으로 흑자 전환을 했는데요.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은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콘택트주로의 변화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코로나 악몽에서 벗어났다는 신세계에 대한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일억 원으로 어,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다라는 내용 나왔는데요. 올해 삼 분기 매출 일조 이천백사십사억 원, 영업이익 이백오십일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 직전 분기에 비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크게 상승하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백화점 별도 기준에서는 전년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지만 전 분기 대비는 이 점 팔 퍼센트 성장하는 그런 안정적인 매출 회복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강남점 등 이 지역 일 번점 전략을 기반으로 대형 점포의 실적을 선도하고 있고, 타임스퀘어라든지 강남점의 리뉴얼을 통해서 오프라인 백화점의 본업 경쟁력을 강화한 부분이 좋은 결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업계 최초 미술품을 상시 판매한다든지 장르별 브이아이피 신설 등 지속적인 유통 혁신에 주력한 결과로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이 신세계 인터내셔널과 신세계 디에프, 센트럴시티, 뭐 까사미아 등 연결 자회사들의 실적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전망이 나왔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신청 기회 늘어난다. 국토부가 시행규칙 개정안 입법을 예고하였습니다. 바로 일, 이인 가구 공공임대 입주 문턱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요건이 현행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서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이하로 완화되면서 신혼특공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더 늘어나게 됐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소득층 배려를 위해서 특별공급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현행 소득 요건인 백 퍼센트 이하인 사람들에게만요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의 탈락자와 함께 완화되는 소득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추첨제로 선정을 하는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또한 신혼희망타운 신청 기준은요, 분양가격 및 우선 공급 등 구분 없이 전체 소득 요건을 백삼십 퍼센트 이하로 완화하겠다고 합니다. 현재는 생애 최초 분양가 육억 원 이상인 주택을 공급받는 경우에만 소득 기준을 완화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과-, 완화하는 폭이 넓어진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소득 가구의 공공임대주택 입주기회 또한 확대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공공임대주택 입주 시 일, 이인 가구는 현행 소득 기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인 가구는 십 퍼센트를 상향해준다. 이런 쪽으로 그 폭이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에 실시되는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사전 청약제도에 대한 도입 근거가 마련되면서 고령자 복지주택 대상 또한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개정으로 맞벌이 신혼부부 등 무주택 실수요 계층에게 보다 많은 청약 당첨의 기회가 돌아올 것이다. 저소득 일, 이인 가구가 주거지원 대상에 소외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좋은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입법 예고 기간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나오기 때문에 내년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조선기계 업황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바이든 시대가 열리면서 십 년에 걸친 친환경 선박 교체기가 도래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한국의 엘엔지 추진선 수주 비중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백 퍼센트로 전망이 될 만큼 굉장한 큰 선박 교체기가 도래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 년에 걸쳐서 대부분 엘엔지 추진선으로 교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시월 현재까지 조선소들의 수주 계약에서 볼 때 계약된 수주량은 사십사 점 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엘엔지 추진선으로의 교체 수요는 약 만 칠천여 척으로 한국 외에는 경쟁 조선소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간 합계 선박 인도량은 지금은 삼백 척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연평균 발주 수요에 비해서 조선업의 선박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과 중국 조선업에 비해서 확실히 경쟁력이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탑픽으로는 대우조선해양과 현대미포조선, 동성화인텍을 꼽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의 엘엔지 추진선 수주량은 구십이 척으로요. 운항을 시작할수록 중고 선박의 교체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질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에이치에스디엔진 모두 매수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일 년까지 목표 주가를 한번 바-, 살펴봐 주시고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엘엔지 관련 부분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요. 한국 조선업 수주 실적에서 엘엔지 추진선의 비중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앞으로 엘엔지 추진선이 친환경 관련된 내용으로 계속해서요. 엘엔지 추진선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사실상 엘엔지 추진 엔진을 다 달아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한국 조선업 수주 실적에서 엘엔지 추진이 탑재되는 선박의 수주 비중은 사실상 백 퍼센트가 될 것으로 전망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엘엔지 추진선의 비중이 매년 증가하는 모습을 그래프로 저희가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죠. 이천이십일 년 조선업 합계 실적 전망으로는 매출액 삼십사조, 영업이익률 삼 점 칠 퍼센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조선소들의 수주 잔고, 뭐 탱커와 엘엔지선이라든지 초대형 컨테이너선과 엘피지선으로 주력 선종으로 단순화되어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도 반복 건조 효과로 인해서 건조 수익성이 가장 높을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특히 한국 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연결 영업이익이 육천이백사십사억 원 예상하고 있고요. 현대미포조선은 천육백오십육억 원 수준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적자폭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대우조선해양과 같이 좋은 실적의 전망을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계 삼만여 척의 중고 선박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 전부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죠. 앞으로 친환경 관련해서 바이든 시대 모두 엘엔지 추진선으로 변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요. 이게 모두 다 십 년 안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조선업의 사이클이 거의 십 년 만에 돌아왔다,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성화인텍과 한국카본은 엘엔지 보냉제 기업으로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최근 몇 년간 영업 실적이 두 회사 모두 급격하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매우 장기적인 성장세가 예상이 되는 만큼 좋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엔지 추진 선박의 수요 증가는 곧 엘엔지 추진 엔진의 수요 증가를 말하기 때문에 이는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은 경우에 또 매우 큰 성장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선업 중에 valuation 같은 경우는 피이알 십팔 점 사일 배에서 이천이십일 년은 삼 점 구육 배로 급격히 하락할 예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정말 내년을 예상한다면 실적 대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한번 같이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여러 쪽에서 얘기 나온 것을 봤을 때 적자에서 흑자로 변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나 현대미포조선, 동성화인텍이 꾸준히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시를 기준으로 해운 관련업과 조선 관련업들, 이렇게 엘엔지 관련된 부분 계속 올라오고 있다 확인이 되고 있죠. 앞으로 지속적으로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꾸준히 장기 투자해 보시면 저평가 가치주라고 생각하는 해운업과 조선업의 미래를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급등 느낌이 온다는요, 윙입푸드와 에스엔더블유, 케이엠에이치를 준비했는데요. 사실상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횡보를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한번 오를 때가 됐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스엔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았는데 주가가 큰 상승을 하는 것을 봐서 한 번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 거래량이 들어올 경우에 케이엠에이치도 역시 다시 한 번 더 무섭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팍의 저평가 가치주를 점검해보겠습니다. 건설사의 업황이 좋아지고 있고요. 자이에스앤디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건설 수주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자이라는 브랜드로 인해서 더 큰 실적 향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이후에 임원들이 자사주 매입을 했죠. 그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 계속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대백화점과 이마트가 사실상 실적이 앞으로도 좋아질 것이라는 예상을 하면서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는 예측 흐름 하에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가치주 자리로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현대백화점과 이마트를 포함하였습니다. 총평입니다. 앞서 증권사 리포트를 보셨듯이요. 조선업과 해운업 쪽에서 저평가 가치주로 오랫동안 투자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와 관련된 자재산업까지 좋아지는 부분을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자가 됐던 모더나가 됐던 이런 씨엠오 관련된 기업들이 결국 백신을 수탁받아서 생산해내야 되기 때문에요. 씨엠오 관련된 기업에 중점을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마트와 백화점 관련 실적 점점 좋아질 예상되고 있고요. 온라인 쇼핑 관련된 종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건설주와 자이에스앤디, 로봇 쪽에서는 티로보틱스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지 않은 종목들 중에서요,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는 종목들을 공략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해운업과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일 년 정도 보유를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장기 투자해볼 가치주로는 이, 삼 개월 단위로 흐름을 체크해 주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운업과 조선업, 건설업, 미래 성장성이 보장된 드론과 에이아이, 로봇 산업 쪽에 가치주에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팍과 함께 오늘의 시황 분석을 해보았고요. 백신 수탁에 이은 그런 씨엠오 관련된 기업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항공업과 여행업 관련된 종목들이 큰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